조국혁신당, 김현지 부속실장 국감 출석 논란에 필요한 증인이라면 출석에 예외 없어야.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대표 정치 채널 한국정치티비입니다. 한국정치티비에서는 정치 현장의 모습을 국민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포토뉴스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포토뉴스는 조국개혁당이 김현지 대통령 부속실장의 국감 출석과 관련해서 필요한 증인이라고 한다면 예외가 없다고 밝혔다는 소식입니다. 조국혁신당이 시월 십이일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의 국정감사 출석 논란에 대해 필요한 증인이라고 한다면 예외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서왕진 혁신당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김현지 부속실장의 국감 출석에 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서왕진 원내대표는 원칙적으로 두 정부에 대한 국정감사를 진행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국감에서 제대로 다뤄야 될 주제가 있고 거기 필요한 증인이라고 한다면 국감 출석에 예외가 없다고 했습니다. 또 서왕진 원내대표는 시월 십삼일부터 진행되는 이재명 정부 첫 국정감사에 대해 객관적인 야당의 입장에서 문제를 다룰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왕진 원내대표는 국정감사는 지난 일 년간 국정에 대한 감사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지난해 십일월부터 올해 오월 구일까지 윤석열 정부 육 개월, 오월 십일부터 시월까지 이재명 정부 오 개월에 대한 국감이 동시에 진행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정부, 현 정부 가리지 않고 필요한 인사들은 모두 종합해서 국감 증인으로 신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